여러분, 100일 챌린지 매일매일 catch up하는 거 쉽지 않죠. 만드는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챌린지에 함께하고 있는 분들도 또 처음 오신 분들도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Welcome back. 여기는 영어의 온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피치 트레이너 벨라입니다. 어제까지 day 20를 마무리했었죠. 오늘은 day 1에서부터 20까지를 한 번에 몰아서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텐데요. 제가 여기 코너 상단에 기초 패턴을 올려둘 테니까 한글 문장을 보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표현이 떠오르는지 스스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20문장 중에서 몇 개의 문장 정도가 편하게 술술 만들어지고 나오는지 댓글에 알려주세요. 첫 번째는 do you 입니다. Do you. 의문문의 형태죠. Do you 동사원형. Do you는 기본적으로 매번 일어나는 습관 같은 걸 말할 때 사용을 한다고 했는데요. 루틴이나 나의 라이프스타일, 내가 원래 하는 것들, 사실을 말할 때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실을 확인하거나 너 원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이야기 할 때 많이 사용을 해요. 너 식단 같은 거 해? 음식을 먹으려고 레스토랑을 정하고 있는데 친구가 아, 나는 이건 좀 안 먹을 것 같고 이건 좀 별로일 것 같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되게 picky한 거죠. 그래서 너 뭐 식단 같은 거 하는 거야? 요즘 그래? Do you follow any diet? Do you follow any diet? Do you follow any diet? Follow, 뭔가를 따라가다, 잘 지키는 느낌이 있어요. Follow a diet. 우리는 다이어트를 말하면 살을 빼는 다이어트를 떠올리는데 실제로는 식단이라는 명사죠. Do you follow a diet? 특정한 식단을 잘 따라간다. Do you follow any diet? 두 번째는 be off. 이 off 자리에는 전치사가 들어가죠. Be on, be in, be away, be off. 비동사 다음에 전치사를 붙이면 전치사의 상태이다 이 뜻이 된다고 했는데요. 단순하게 I am off, I am in 같은 표현으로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 비동사를 활용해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었어요. 저 이번 주에 휴가예요. 저 쉬어요. I'm off this week. I'm off this week. I am off this week. Off는 특히 기억하기가 쉽죠? on은 버튼을 누르는 on 버튼, 뭔가 막 활동적으로 하고 있는. off는 버튼이 꺼졌기 때문에 쉬는 거죠. I'm off this week. 저 이번 주에 휴가예요. 쉬어요. 세 번째는 there is, there are. 자, there is, there are는 있다, 없다. 모든 것의 존재를 표현할 때 사용한다고 했죠. 있다, 없다, 있었다, 없었다. 거기에 괜찮은 카페가 있어. 가볼래? 누군가에게 그곳에 가면 어떤 게 있다. 가보자. There is a nice cafe.
Hey, there is a nice cafe. There is a nice cafe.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나아가서 내가 좀 좋아하는, 내가 자주 즐겨가는 그런 카페가 거기 하나 있어. 가자. There is a nice cafe that I like. That I like. 내가 좋아하는 관계대명사를 사용했죠. There is a nice cafe that I like. 네 번째는 be getting 형용사. Getting을 활용하면 get은 변화의 중심에 있는 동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모든 변화, 변해가는 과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점점 어떤 상태가 되어가고 있다 이 상황에 사용합니다. 여기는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 날씨 거긴 어때? 오랜만에 친구랑 통화를 하는데 나라가 다르거나 지역이 달라서 날씨가 다르면 거긴 좀 어때? 여기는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 It's getting warm here. It's getting warm here. Warm, 따뜻한. It's getting warm here. 변해가는 과정이죠. 여기는. It's getting warm here. 다섯 번째는 was going to. Was going to. 주어에 따라서 were going to가 될 수도 있고 was going to가 될 수도 있고요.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붙죠. 과거에 뭐뭐를 하려고 했다. 결과적으로는 못한 거예요. 어떤 걸 할 계획이 있었는데 못한 거죠. 너한테 전화하려고 했지. 근데 어쩌다 보니까 못했어. 한글에는 문장이 두 개지만 이 문장을 하나로 말할 수 있죠. Hey, I was going to call you. I was going to call you. I was going to call you. 너에게 전화를 하려고 했었다. 그런데 못한 거죠. 의미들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but I couldn't 같은 표현을 쓰지 않아도 의미가 다 전달됩니다. 여섯 번째, be going to. Be going to. 아까 was going to였다면 이번에는 be going to. 무조건 am going to, are going to. 현재예요. 뒤에 동사 원형이 붙으면서 뭐뭐 할 예정이다. 미래에 대한 예정, 어떤 걸 할 것 같다의 뜻이에요. 걔들 곧 올 거야. 걔들 금방 올 거야. 걱정하지 마. 막 기다리고 아, 언제 오지 언제 오지? 금방 와. 금방 올 거야. They're going to be here soon. They're going to be here soon. 이곳에 오는 상태가 될 것이다. They're going to come soon. They're going to be here soon. 똑같아요. 그런데 be going to는 발음이 어떻게 됐죠? 빨리 발음하면 gonna. Gonna가 있었죠. They're gonna be here soon. They're gonna be here soon. They're gonna come here soon. They're gonna come here soon. 7번. It's good to 동사 원형. It's good. Good자리는 형용사가 들어갔죠. It's 형용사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을 하는 게 뭐뭐 하다의 뜻이었어요. 어떤 걸 하는 게 좋다, 하는 게 나쁘다. 여러 가지 형용사가 있겠죠. 건강하게 먹는 게 좋지. 건강하다는 건 모두가 조금 다른 definition을 갖고 있겠지만 예를 들면 뭐 건강한 건 뭐 야채를 많이 먹는다던가 그냥 건강식을 먹는다던가. It's good to eat healthy.
It's good to eat 어떻게? Healthy. 건강하게. It's good to eat healthy. It's good to eat healthy. 근데 만약에 채소를 많이 먹는다라고 하면 it's good to eat green이라고 표현해요. Green, 초록색. 초록한 채소를 많이 먹는다고 해서 it's good to eat green. It's good to eat healthy. 여덟 번째는 have to, 조동사예요. 뭐뭐를 해야 한다. 어느 정도의 강한 의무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해야 해. 안 돼. 해야 돼. 다른 길이 없어. 나 이거 사야 돼. 이런 기회가 없다니까. 얼마나 기다렸는데. I have to get this. I have to get this. Get this. 구매니까 buy가 떠오를 수 있는데 get this. 가져가다의 뜻도 있어요. I have to get this. 야, 너 이거 사야 돼. You have to get this. You have to get this. 주어를 바꿀 수 있어요. 아홉 번째는 want to. Want to. 어떤 걸 원하는 거죠. 하지만 이걸 한글로 바꿨을 때 나는 뭐뭐를 원한다 보다는 좋아해, 필요해 라고도 의역할 수가 있습니다. 걔는 시간이 조금 필요한가 봐. 이 어떤 시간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의 좀 쉬는 시간, 혼자만의 시간, 힘든 상황인데 좀 벗어나고 싶은 그런 느낌? She wants to take some time off. She wants to take some time off. She wants to take some time off. I want to take some time off. 나 좀 시간이 필요해. Time off. 꺼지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열 번째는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 Do you want me to 동사 원형. 넌 내가 뭐뭘 해주기를 바라니? 해줄까? 상대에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can I? Should I? 의 느낌보다는 그렇게 할까? 그걸 원해? 상대방의 의견이 더 중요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내가 문 열어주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할까? Do you want me to open the door? Do you want me to open the door? Do you want me to close the door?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Do you want me to open the door for you? 너를 위해서 해줄까? 11번째는 might. 조동사 might이에요. 50%의 확률이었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정말 잘 사용한 동사 중에 하나인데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어요. 이따가 비 올지도 몰라. 근데 안 올 수도 있대. 나를 탓하지 마. 그렇대. It might rain later. It might rain later. It might rain later. It might rain later. 나중 추후 언젠지 몰라요. 하지만 it might rain later. 12번째 조동사 can. 할 수 있다. 능력을 말하는 거죠. 가능성을 말하는 can. Can은 might과 다르게 50%보단 조금 높은 확률이 있어서 저는 한 60, 70% 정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뭐를 할 수 있어. 가능해의 의미예요. 내가 상황 보고 알려줄게. 내가 너에게 해줄게. 물론 이 한글을 그대로 볼 때는 할게 느낌 때문에 아주 강한 의지로 will을 사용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실제로는 내가 알려줄 수 있는데 내가 그렇게 할게. 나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의 뉘앙스로 I can let you know.
I can let you know. I can keep you posted. I can keep you posted. Keep someone posted. Post notes를 붙이는 것처럼 계속 진행 상황을 알려주는 거예요. I can let you know. 세 번째는 조동사 should입니다. Should는 뭐뭐 하는 것이 더 좋고 더 나은 선택, 항상 더 나은 선택, 더 좋은 선택을 표현하는 거라 should 동사 원형. 동사를 하는 것이 더 좋고 더 나은 선택이다 이 뜻이에요. 우리 가는 길에 뭐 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가면 좀 밥 먹는 시간이 애매하다거나 할까? We should eat something on the way. Hey, we should eat something on the way. We should eat something on the way. 가는 길 on the way. We should eat something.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14번째. You look 형용사죠. You look 형용사. 너는 그렇게 보인다. 눈으로 보니까 그래 보이네. 괜찮아? 실물이 눈에 있을 때 하는 표현이겠죠. 너 너무 지쳐 보이는데? 괜찮아? 무슨 일 있었어? You look so exhausted. You look so exhausted. 물론 지쳐 보인다, 피곤한 거니까 tired, drained 많겠지만 exhausted 정말 많이 쓰죠. You look so exhausted. 15. You sound 형용사. Sound는 들리는 거죠. 어떤 것처럼 들린다. 직접 눈으로 본다기보다는 전화로 뭐 소문을 듣기로는 그렇다더라. 그런가 보네 라고 상대의 감정을 어느 정도 추측할 때 걱정 많이 되나 보다. 들어보니까 그러네. 지금까지 네가 한 말 다 들어보니까 걱정 좀 하는 것 같네. 아, 그냥 걱정 없이 있는 줄 알았는데 걱정 많이 되나 보다 너. You sound so worried. 걱정된이죠? 형용사. Hey, you sound so worried. You sound so worried. You sound so worried. 16. Feel like ing. Ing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는 거죠. 이 동사 원형을 하는 것을 원한다죠. Feel like. 하고 싶은 느낌이에요. Feel like ing. 근데 부정형으로 don't feel like ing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나 얘기할 기분 아니야. 안 하고 싶은 거죠. I don't feel like talking. I don't feel like talking. I don't wanna talk. 물론 의미는 맞는데 그냥 그것 자체를 할 기분이 아니야. I don't feel like talking. I don't feel like talking. 17번 must. 아주 강력한 must. 해야 한다. 명령이 떠오르는 조동사였지만 실제로는 강한 추측과 상대의 말에 격한 공감을 할 때 사용했었죠. 그렇겠다. 그렇겠네의 느낌이에요. 야, 너 진짜 골치 아프겠다. 아, 그 상황 말이야. 야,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다. 상황에 대한 확신과 격한 공감을 보여주는 거죠. That must be frustrating.
That must be frustrating. That must be frustrating. Frustrating. 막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그 감정인 거죠. 좋은 건 아니겠죠. That must be frustrating. 18번째, be supposed to. Be supposed to. 수동태의 문장이 들어가 있었어요. 뭐뭐로 가정된, 어떤 걸 하기로 예정되어 있다, 가정되어 있다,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 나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돼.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마. 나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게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 I am not supposed to be here. I am not supposed to be here. I'm not supposed to be here. 나 이곳에 원래 있으면 안 돼. 19번째, be ing. Be ing. 비동사에 동사 ing를 붙여서 지금의 현재 진행형에 익숙한 be ing인데 be ing 형태는 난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하지만 be going to와 다른 점이 있었다면 무조건 일어나는 일이었어요. 확정된 일이었죠. 나 그렇게 해. 하게 돼 있어. 할 거야 의미였어요. 금요일에 그분이랑 식사 같이 하기로 했어. 저녁 같이 먹기로 했어. 이미 결정된 일이죠. I'm having dinner with him on Friday. I'm having dinner with him on Friday. I'm having dinner with him on Friday. 마지막 20번째 감정형용사 ed vs ing였어요. 그때 형용사 ed가 들어가느냐 ing가 들어가느냐 동사의 변형이었는데 나는 너무 헷갈리더라고. 내 감정인지 그 대상의 상황을 표현하는 건지에 따라서 두 개를 선택했어요. 나 너무 헷갈리더라고. I was so confused. I was so confused. 나는 헷갈렸던 상태였어. 왜냐면 그게 나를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그런데 그 상황이 너무 헷갈렸어. 그거 있잖아. That was so confusing to me. That was so confusing to me. 나는 이해가 잘 안 가던데. 나만 그런 거야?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물론 챌린지 하루하루 영상을 보면서 각 패턴들을 더 자세하게 다룬 내용들이 있긴 한데 한 번에 몰아서 정리하는 시간도 사실 좀 필요하잖아요. 나의 일상에서 이 20가지 표현들을 활용해서 최대한 많은 나만의 대화문을 만들어 보세요. Thank you so much watching up to the very end. 여기는 영어연도 벨라톡이고요. 저는 스피치 트레이너 벨라입니다. 그럼 내일 day 21으로 만나요. Bye guys!